오늘은 지난번 나스닥에 세게 물린 쌍도 아니 푸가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살펴보러 왔어요. 우리 푸가 주변에 그렇게 미장은 신이라고 했다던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아, 구조대 없나? 구조대 구조대 없나 이 말이다. 구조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진짜 착하게 살게요. 진짜 복구하면 바로 뺄게요 진짜. 뭐고 이 시간에? 누구세요? 구조대예요. 아, 구, 구조대인가? 저기 혹시 구조대 아, 아니면 저 주포 형님이세요? 형, 형님이세요?
와, 이 X야, 니 지금 잠이 오나? 와, 이 새끼 면상 때깔 좋은 거 봐래.
아, 아니 형님아, 이 시간에 우짠 일이고.
야, 이 X라마, 니 지금 웃잖니? 니 진짜 몰랐어 내한테 묻는 기가, 어? 어?
아니 형님아, 그래도 이 늦은 밤에 오는 건 좀 아니다 아이가.
지금 내 대가리가 목 디스크 온 알파카 마냥 돌아버리겠는데, 어? 니 왜 전화 안 받노? 어?
니네 피하나 지금?
니 때문에 내가 물린 돈이 이억이야, 이억! 지금 가리비 마냥 반으로 쪼갈라 불라다 참고 있는 거다, 어?
아, 아니 그 형님아, 그 오해입니다. 내 요새 일이 좀 바빠갖고.
아, 바쁘셔서요. 아, 그러셔서요.
니 진짜 뒤지고 싶나? 아니 형님아, 아직 팔기 전엔 손해가 아니다 아이가 형님아. 형님이 내한테 그렇게 했다 아요.
아, 글라. 내 그걸 몰랐네. <laughs> 와, 맞네, 맞네. 야, 우리 아직 손해본 게 아니다. 그자? 내가 이 어플 키잖아. 파란불만 보면은 종목별로 아반떼가 한 대씩 없어졌다. 아, 맞지. 이거 잠깐 렌트카 준 거다. 그자? 니 다시 돌아온다, 맞지? 이야, 내 그걸 몰랐네. 야, 니 금붙이나 뭐 돈 될 만한 건 집에 좀 없나?
아니 형님아, 그래도 투자는 형님이 한 건데 삥 뜯는 건 좀 아니다 아이가.
니 한마디만 더 씨부리라. 니 이백오십육 조각 내갖고 디스크 조각 모음 하는 거 마냥 다시 재조립시켜본다.
아니 그래도 형님아, 오를 땐 좋았다 아이가 우리.
야, 이 개새끼야. 니가 안 사면은 빙시 호구라 해갖고 내 전세금까지 빼갖고 들어갔더만 이제 와가 뭐? 오를 땐 좋았다고. 니 빨리 복구해내라. 니 뭐 유료로 그 뭐 뭐 카톡방 있다며. 그 빨리 정보 갖고 온나. 빨리 꿀단지 갖고 온나.
아 형님, 내 진짜 마지막 소스가 하나 있긴 한데, 아 근데 안 된다. 이건 진짜 안 된다 형님아.
마 뭔데 빨리 갖고 온나.
아 진짜 안 된다 형님아. 이것도 들어갔다가 손해보면은 내 탓할 거다 아이가.
마 어차피 지금도 천 말아먹은 판에 여기서 백도 나온다고 뭐 달라지나. 빨리 갖고 온나.
와, 이 형님 진짜 눈깔이 돌아붙네. 형님, 내 진짜 책임 못 져요. 예?
마 만약에 이거 잘 안 되잖아. 니는 내랑 같이 고독 가는 거야. 내 아는 형님 동발이 하는데 하루에 이공수씩 해준단다.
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.
마 내 야간 쿠팡 가야 돼갖고 먼저 간다. 니 생각 있으면 전화해라. 자리 있다.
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것 같네요. 여러분들은 건강한 투자 원칙으로 이익 실현의 꿈을 이루시길 바래요. 혹시 보고 계시는 구조대 있으시면 연락 바랍니다.